안녕하세요. 그림공장의 후니입니다. 오늘 주제를 말씀드리려니 벌써부터 조회수가 안 나올 것 같은 불안감이 엄습해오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전 조회수 따위에 그렇게 연연해 하는 스타일입니다. 많이 좀 봐주십시오. 그리고 재미없으시면 틀어놓고 어디 화장실이라도 잠깐 다녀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은 그림 강좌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강좌라고 하니까 뭔가 거창한데요. 저도 뭐 대단히 잘 그리는 그림은 아니어서 그냥 오랫동안 그림 옆에 있어 오면서 느꼈던 것들을 나름의 노하우와 함께 나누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시간은 그림 시작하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처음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던 게 초등학교 5학년 때였는데요. 옆 짝꿍이 그림을 잘 그렸었는데 그걸 보고 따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전 역시 천재적인 재능으로 처음부터 엉망진창이었습니다. 하도 지우개를 써서 그림이 지저분하고 종이가 닳아 찢어지기도 했습니다. 그래도 그렇게 열심히 그 친구를 따라 그렸더니 5학년 끝나갈 때쯤엔 얼추 비슷해졌습니다. 그리고 6학년이 되니까 5학년 때 친구와는 다른 스타일로 더 잘 그리는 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또 그 친구 그림을 따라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중학생이 되었는데요. 그땐 이제 제가 그림을 잘 그리는 그 아이들 중에 하나가 되어 있었습니다. 네, 이건 순전히 제 뇌피셜입니다. 아무튼 그때는 몰랐는데요. 제가 그림을 재미있어하고 잘 그릴 수 있게 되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부분은 아마도 쉽게 보고 따라 그릴 수 있는 대상이 가까이에 있어서였던 것 같습니다. 결국 그림을 시작하기 위해 가장 좋은 방법은 따라 그리는 겁니다. 처음 그림을 그리면 당연히 못 그립니다. 그렇게 못 그린 그림을 보면 재미가 없고요. 그러면 금방 지루해집니다.
결국 그렇게 그림과의 인연은 끝나게 되고 누가 물어보면 난 그림 못 그려, 자신 없어, 이런 대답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런데 보고 그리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. 처음에는 보고 그려도 여전히 엉망이지만 안 보고 그렸을 때와는 차원이 다른 그림이 나옵니다. 누군가가 열심히 노력해서 얻은 실력으로 그린 그림이니까 그걸 따라 그리면 훨씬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보고 그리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할 말이 많은데요. 다른 영상에서 따로 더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따라 그리다 보면 따라 그린 어떤 부분들이 조금씩 조금씩 내 것이 됩니다. 그러면 보고 그리지 않아도 내가 따라 그려왔던 어떤 부분들이 내 그림에 적용이 되면서 점점 수준 있는 그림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. 그렇게 내가 그림을 좀 잘 그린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그림 그리는 게 재미있어지고 재미있으니까 자꾸 그리다 보면 실력이 늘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그림을 따라 그려야 하느냐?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재미있어 하는 걸 그리셔야 합니다. 그게 좋아하는 작가의 그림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웹툰 주인공, 캐릭터 또는 동물, 배경, 어떤 것이든 상관없습니다. 꼭 여러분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것을 그리셔야 합니다. 그리고 처음 보고 그릴 땐 너무 복잡한 그림보다는 단순한 그림으로 시작하십시오. 자괴감이 들면 금방 싫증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림을 꼭 완성하십시오. 눈 그리다 말고 얼굴만 그리다 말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 항상 그리는 것만 그리게 되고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내 그림을 제대로 품평할 수도 없습니다. 가장 베스트는 배경까지 다 그리는 건데요. 안 되면 캐릭터라도 완성하십시오.
그렇게 그림을 완성해 나가다 보면 실력이 늘면서 어느 순간 그림을 보는 눈이 생깁니다. 어떤 그림이 잘 그린 그림인지를 볼 줄 아는 눈을 갖게 되면 그림 실력이 몇 단계는 더 업그레이드 됩니다. 그 실력을 갖기 위해 많이 그려봐야 하고 많은 그림을 봐야 하는 겁니다. 이 부분도 제가 따로 나중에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서없이 떠들어댔는데요. 간단히 정리하자면 가장 좋은 그림 시작하는 방법은 다른 그림을 따라 그리면서 그림에 재미를 붙이는 것입니다. 앞으로 차근차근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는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